나 드렁큰킴이야. 쌤은 쇠주. 술 맛이 하나도 안 나요. 이야, 이거 사람 막 가겠는데요. 오, 쉣! 교육적인 프로그램을 하고 싶었는데. <laughs> 드하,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어김없이 가성비 안주는 아니고요. 라이브 방송을 위해서 켰습니다. 일주일이 길어요. 요즘 라이브 하는 게 너무 즐거워서 술 소개를 할까요? 너무 이른가? 오늘 술이 뭔지 아시는 분들 계신가요? 화랑인가요? 거의 뭐, 예, 근접했습니다만 오늘은 저기 술이 어, 아, 화랑이에요. <laughs> 준비한 게 이제 화랑하고 청하 그리고 장수 막걸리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요게 이제 왜 이렇게 준비했냐? 탁주, 약주, 청주 요렇게 준비를 했어요. 이거 섞어 먹으면 안 돼요. 이거 섞는 건 아니고요. 따로따로 먹을 거예요. 근데 술의 변천사, 술이 이렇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 뭐부터 먹어야 좀 제대로 맛을 느낄 수 있을까요?
아, 그 전에 오늘 안주가 뭐죠?
아, 오늘 안주, 오늘의 안주입니다.
오늘 안주는 뭔가요?
오늘의 안주는 저기 요 앞에 착 보이시나요? 요거 오늘 저기 숙성회, 화랑이 숙성회랑 잘 맞을 것 같아서 명서식당이라는 곳에서 숙성회를 준비했습니다. 근데 너무 잘해주셔서 뭐 보니까 광어, 관자, 전복, 문어도 있고 그다음 참치, 단새우, 시메사바, 절인 고등어 며칠 전에 먹어봤는데 숙성을 잘하시더라고요.
심해사바가 뭐죠?
일단 오늘 안주는 굉장히 좋은 안주 준비했고요. 뭐부터 먹어봐야 되나 우리?
순서대로 네, 먹을까요?
이렇게? 제가 전에 막걸리를 섞는 걸 잘 몰라가지고 많이 얘기를 들었어요.
기억하세요?
아, 그럼요. 이제 막걸리 이렇게 이렇게 해야 안 터져요. 그거 좀 알고 먹어야 돼요, 사실 술은. 예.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딸 때.
뭔데요?
아, 기억 안 나세요? 이대로 따면 또
안 터져요. 날 못 믿어요? 나 드렁큰킴이야. <laughs> 일단 섞었습니다. 터질까요? 안 터질까요?
터질 것 같은데.
이분들이 날 무시하네. 안 터진다니까.
오.
원심력을 주면 안 터진다니까요.
오. <laughs> 역시 드렁크킴이시군요.
아, 나 진짜. 아, 내가 이제 막걸리를 알아버렸어요, 내가.
<laughs> 아, <laughs> 알아버렸어요.
예, 사정없이. 괜찮죠?
잔이 저번에 받았던 그때.
요거 이제 그, 그 전에 우리 저 막걸리 할 때 화요에서 받았던 소리잔이에요, 소리잔.
아, 맞아, 맞아.
자, 그럼 일단 한잔 따라 볼게요.
아, 잔이 이쁘니까.
술이 고급져지죠? 먹고 흔들어야 돼요. 근데 저번에 취해가지고 흔들다 보니까 막 다 흐르고 난리 났거든요.
딸랑딸랑.
자, 일단 한 잔 먹을까요? 자, 잔들 준비하셨어요? 아.
잔이 그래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오, 굉장히 장수하겠는데요, 맛이?
장수하겠네요.
<laughs> 그러면 요번엔 막걸리 말고 딴 걸로 먹어야죠. 오늘 우리 죽는 거예요.
오. 아니, 이거를 계속 번갈아 가면서.
네.
와우.
난 원래 이 잔에다가 사실은 화랑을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이 잔에 막걸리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이 큰 잔에다가.
근데 왜?
까먹었어요.
아. <laughs>
<laughs> 먼저 청하를 먼저 먹을까요? 청하하게.
아, 예.
청하 팔십육 년 십이월 출시됐대요. 알코올 도수는 십삼 도고요. 이건 청주예요. 술의 주제는 막걸리가 아니고요. 막걸리, 청주, 약주를 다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취하는 거죠. 뭐 항상 우리 취하잖아요. 자, 드렁큰. 잔들 준비하셨어요? 그렇죠. 오늘의 주제 취하기. 근데 맨날 취하기. 드렁큰.
와우.
아우, 달아요. 아우, 깨끗해. 아, 진짜 깨끗하네요. 그렇죠. 짬뽕이에요. 맛 비교해보고요. 약주가 어떤 건지, 청주가 어떤 건지, 막걸리가 어떤 건지 좀 이런 얘기를 좀 하는 거예요. 깊은 얘기 뭐 이런 건 아니고요. 뭐부터 드시겠어요?
먼저 고르시죠. 제가 어리니까.
아, 뭐 어린 건 비슷해요.
어린 건 비슷한 건 뭐죠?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laughs> 여기 지금 여러 가지 있거든요. 회맛도 소개를 드릴게요. 그러면 전복을 먹어봅시다. 여기다가 고추냉이를 이렇게 얹어서 간장을 찍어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좀 보여드리고, 자, 이렇게 착 보이시죠? 음, 음.
와우. 아, 이게 숙성했구나.
이건 숙성은 아니고 삶은 거예요.
삶은 거예요.
나 웃겨서.
처음 먹어봐.
<laughs> 화랑은 청주가 아니고요. 한약재가 안 들어갔지만 약주로 분류가 된답니다. 청주처럼 보이지만 약주라고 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잔 먹어볼까요?
예.
화랑은요, 대구술이에요. 금복주에서 나오는 거고, 사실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화랑 얘기를 하는데 오늘 처음 먹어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쌀이 아니고 백 퍼센트 찹쌀로 만든답니다. 도수도 십삼 도고요. 저온 발효, 저온 숙성이에요. 보니까 십오 도 이하에서 구십 일간 발효, 그 다음에 십 도 이하에서 육십 일 숙성, 육십 일 이상. 분류는 약주로 분류되고요. 한번 먹어봐야 되겠네요. 약해서 약주는 아니고요. 뭐 일단 먹어보고 <laughs> 제가 왜 약주인지. 어, 이거 되게 약하네. 그럼 약주겠죠. 세면 세주. 네. 깠어요.
아, 기대가 됩니다.
아, 약간 눅진한 향이 나요. 오, 약간 누룩향이랑 쌀향이 좀 많이 나는데요.
오.
일단 먹어볼게요.
어, 향이 너무 좋아요.
오, 오천 원 값어치 하네.
오. 우와.
달달한데요? 묵직한 냄새에다가 맛도 좀 묵직하네요. 이거 맛있다. 안주 하나 먹을까요? 광어 한번 먹어봅시다. 광어.
이게, 이게 진정한 숙성인가요?
네, 요거 이제 딱 이렇게. 음, 어,
우와.
어, 매워.
<laughs>
어, 너무 많이 넣었어요. 눈물 났어.
와, 맛있다. 숙성해.
맛있죠? 이게 숙성.
이거 먹으니까 땡기네요.
회가 사라지기 전에 한번 한 잔 더 먹죠. 데피면 모르겠습니다. 일단 데펴볼까요? 아, 맛있네.
어, 맛있다.
아, 그러면 뜨거운 물을 저기 정수기에서 한번 받아주세요. 또 우리가 또 궁금한 건 해봐야죠. 이게 향이 어떤지 중탕을 살짝 해볼게요. 궁금하면 먹어봐야죠. 자, 자, 요만큼만 따를게요. 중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따뜻하게 한번 데우는 동안 한 잔 더 해야 되잖아요.
아, 예.
뭐 어차피 취하는 거니까 막걸리 한 잔 더 먹어볼까요?
네, 저 이 잔을 또 쓰고 싶어서.
처음부터? 네. 아, 이거 오늘도 여지없이 취하겠습니다. 요렇게 섞어 먹으면 안 취하는 게 이상해요. 장수 막걸리 이제 먹고 말씀드릴게요. 에콰도르 대학교 전통 석사교육학과 차석 입학생님. 아니, 아이디가 너무 긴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그거 아이디 읽다가 오늘 끝나겠는데? 나는 계속 무슨 글을 쓰는 줄 알았어. 에콰도르 뭐 이렇게 해서 뭐 무슨 글을 계속 쓰는 줄 알았는데 아이디였어요. 일단 한잔 할까요? 잔들 준비하세요. 자, 드렁큰.
아이, 맛있네요.
어우.
달달하네. 장수 막걸리가요, 괜찮아요. 생각보다. 가끔 막걸리가 좀 땡기더라고요. 내가 조금씩 나이를 먹나 봐요. 네.
<laughs>
아유, 트림 나온다. 막걸리 먹으니까.
술 마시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네, 심히.
심의에 걸려요? 그 막걸리 더 드실래요? 아니면 딴 거 드실래요?
야, 막걸리 먹었으니까 이제 청하로.
아, 이제 청하요. 요렇게 먹으면 오늘 맛이 갑니다. 아, 원재료와 누룩까지 쌀, 어, 그죠? 여기 써 있어요. 다 조사해줬더라고요, 나한테. 여기 보니까 청주하고 약주의 구분이 한국 전통 누룩을 일 퍼센트 이상 사용하면 약주고요. 누룩을 일 퍼센트 미만 사용하면 청주래요. 근데 난 뭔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둘 다 맛있어요. 에이, 나 진짜 내가 좀 공부를 해야지. 제가 위스키랑 뭐 이런 거 좀 요만큼 알거든요. 많이는 아니고 요만큼. 일반적인 분하고 비슷하게 아는데, 아, 요런 거는 좀 어려워요. 사실은 공부를 좀 더 하겠습니다. 전통주도 솔직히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잘 모르고 나불대면 사람이 없어 보여서 공부를 좀 하고 제대로 알고 말씀드릴게요. 그냥 모르면 모른다고 말씀드릴게요. 다 아는 게 어딨어요, 세상에. 그죠? <laughs>
지금 시청자분이 알려주셨는데 청하에 포도주스를 타 먹으면은 와인 맛이 난다고 하네요.
네. 아, 진짜요? 포도주 사오세요. <laughs> 이거 이제 먹어야죠.
이건 언제쯤 되죠? 아. <laughs>
먹죠. 아까 말씀하신 대로 화랑을 좀 데워서 먹으면 어떨까라고 물어보셔서 요게 이제 중탕이 됐어요. 따뜻하게. 자, 따뜻하게 중탕한 화랑을 먹어보겠습니다. 오, 향이 장난 아니게 올라와요.
와, 와, 좋습니다.
와, 이 누룩향, 쌀향이 막 팍 때려요.
좋습니다.
근데 이거 먹으면 취할 것 같은데. 와, 잠깐만.
어,
오, 맛있네. 데워도 괜찮은데요?
괜찮다.
어, 어, 맛있어요.
어, 이거 맛있습니다.
그 쌀맛이랑 누룩맛이 되게 강하게 나요. 내가 옛날에 먹던 막 약주는 이 맛은 아니었거든요, 사실은. 뭘 사오셨대요?
아, 김치를 또 사오셨네요?
아, 야, 이거.
<laughs>
아니, 우리 제작진 너무 착하잖아요? 내가 아까 막걸리에다가 우리 김치가 어울릴 것 같다니까 딱, 예.
네, 그리고 포도주스도 있습니다.
콜드. 우리 또 필요하면 바로 사와요. 말씀하시면 금방 여기 편의점 가서 사와요. 그리고 어, 데워 먹으니까 되게 좋네요. 화랑 데워 드세요. 괜찮네요.
음미하면서 드시면은 아, 맛있을 것 같아요.
은미는 누구예요?
은미야.
<laughs>
<laughs> 그분 어디 가셨지? 비율이 안 올라왔네요. 그냥 알아서
자, 그러면 가봅시다. 이미 취한 거. <laughs>
와인처럼 잔에 해야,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저기 글렌캐런
네,
잔에다가 하시죠. 오 대 오 한번 가겠습니다. 딱 일 대 일 정도 했습니다. 일 대 일. 드렁큰. 어? 맛있다.
맛있어요.
와인 맛은 아니고요. 아, 이거 뭐라 그래. 포도주스인데, 어, 이거 맛있네요. 사람 바꿔겠네. 이거 먹으면 술 맛이 하나도 안 나요.
그러니까요. <laughs> 음료수 같아요.
예. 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거의, 예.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그 진로 와인. 진로 와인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 맛? 어, 되게 맛있네. 칵테일로 팔아도 되겠는데요?
오 대 오가 적당하세요?
예. 네. 오 대 오니까 너무 맛있어요. 말도 안 돼. 이거는 안주가 필요 없는데요? 오. 참, 화랑에다 타볼까? <laughs> 화랑 한번 가겠습니다. 이러다가 일부에 저희 취해서 집에 갑니다.
자, 요것도 오 대 오 한번 가볼게요. 냄새가 약간 달라요. 약간 눅진한 향이 나요.
다르죠. 예.
포도향이 눅진한 향을 좀 더 되게 재미있게 해줘요. 향이 되게 좋은데요? 드렁큰.
드렁큰.
잔 준비하셨죠? 드렁큰. 아, 이게 더 맛있는데요?
이게 더 나아요, 저는.
네.
네.
아, 이거 장난 아닌데?
막걸리도 가시죠?
오, 이거. <laughs> 잠깐만요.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는 뭐 음료수인데 그냥.
아니, 이거, 와, 화랑에다 타니까 좀 더 묵직한 느낌? 포도주스 같은 느낌이 아니고 진짜 괜찮은 포도주 같은 느낌 나요. 이야, 이거 사람 막 가겠는데요?
이거는 좀 위험하죠.
위험한데요? 이거 진짜 어, 위험한 술이에요. 근데 왜 완샷해요?
맛있어가지고. <laughs> 위험해가지고.
단맛, 시큼한 맛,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어, 요거 칵테일로 팔아도 <laughs> 사실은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요? 나 이거 괜히 여지껏 칵테일 했네.
막걸리도 한번 가시죠, 그러면. 한번.
한번 가죠, 뭐.
네.
아, 되게 맛있네, 이거. 말도 안 되게. 자, 막걸리 한번 가죠, 이제. 이렇게 따먹다가 죽을 것 같은데. 짠 주세요, 감독님. 아, 뭔가 이렇게 좀 교육적인 프로그램을 하고 싶었는데. <laughs> 사람이 교육적이지가 못해.
색깔 너무 더러운데요, 약간.
아니, 이거는 잠깐만, 일단 어, 탔거든요. 보이세요? 근데 예상외로 맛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저 혼자 해봅니다만 냄새는 또 괜찮아요. 마셔볼게요. 맛있어요.
맛있다.
<laughs> 아니, 도대체 포도주스 타서 맛없는 게 뭐야?
맛있다. 위스키를 타도 맛있을 것 같아.
아니, 이거는 요거트 먹는 것 같아요. 요거트. 신기하네. 이 맛이 없으면 이상한가? 취해서 그런 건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먹었다간 어, 일단 저는 내일은 없어요. 아니, 너무 재밌다. 이거 콜드 주스 이거 타 먹으니까 다 맛있어요. 맛없는 게 뭐지? 여기다가 뭐 위스키 타 먹을까? 위스키 한번 줘봐요.
위스키. <laughs> 위스키 어떤 거?
뭐 아무거나 끓여봐요. 마음에 드는 걸로. 위스키 타서 한번 먹어볼게요. 뭐 이미 취했는데 뭐.
아, 큰일 났다.
이미 망가진 거 다 먹어봅시다. 자, 드렁큰.
네, 드렁큰.
잔 준비하셨죠? 드렁큰. 어우, 냄새는 이거 아닌데?
어우.
요즘 것도 괜찮은데 이건 아닌데요? 오우, 쉣! 먹어볼게요. 아, 이건 드시지 마세요. 어우, 이건 아닌데요?
아니에요? 어우.
<laughs>
와, 이거. 이거 너무 맛없다. 아우.
오우, 쉣! 아, 이건 하지 마세요.
이건 하지 마세요. <laughs> 주세요, 일로.
아, 이건, 아우, 어우, 버리세요, 빨리.
<laughs>
어우, 근데 우리 쉬었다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쉬면 못 돌아올 것 같다고요? 쉬어도 돌아와요. 나 드렁큰이에요. 아, 취했다. 이미 드렁큰이에요. 드렁큰킴이 본명이냐고요? 제가 세네갈에 태어나가지고 본명은 아니고요. 그냥 드렁큰은 예명입니다. 항상 취해 있어서. 인생이 취하니까. 아, 아니, 효주님, 제가 잘생겼다고요? 고맙, 고맙습니다.
누가 그러죠? <laughs> 누가 그러시는 거죠?
이런 얘기도 있다니까, 잘생겼다는 얘기도.
네, 경고입니다.
<laughs> 어, 너무 맛있네요, 오늘 진짜.
<laughs>
저희가 오늘도 여러 가지 술 준비하고 재밌게 해보려고 했습니다. 다음 주에도 재밌는 방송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바!